이 결혼 안 해. 우리 이제 끝이야.
아이스크림 하나 안 사줬다고 이러는 거야?
진짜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해?
신부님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야외 촬영장으로 이동할게요.
네.
남편분과 학생 때부터 만나셨다면서요. 너무 로맨틱해요.
촬영 패키지도 그가 골랐거든요. 300만 원이나 했어요.
이상하네. 같은 패키지인데 저희는 80만 원 줬는걸요.
앞팀 끝나면 바로 촬영 들어갑니다.
비싼 패키지라 개인 촬영인 줄 알았는데.
결혼 시즌이라 바쁘겠지.
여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알았어. 지금 사올게.
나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그거 먹으면 살쪄. 너 살 빼야 돼.
다들 이것 좀 드시면서 하세요. 내가 얼음물도 사왔어.
정우는 한 번도 저런 적 없는데.
드세요.
고마워요.
살찐다니까 결국 먹네. 그러다 돼지 된다.
인생 한 번뿐이에요. 저런 찌질한 남자랑 평생 살 거예요?
결혼 안 한다고? 웨딩 촬영 비용만 300만 원이야.
손님 300만 원이라뇨? 이건 150만 원 패키지예요.
우리 패키지 80만 원 아니야?
사실 150인데 비싸다고 할까봐 그랬지.
평생 한 번 찍는 웨딩 촬영 비용이 아까워서 가격 속이고 그 돈을 받아갔어? 이런 놈인 줄 이제야 알았네. 우리 완전 끝이야.
내 8년 청춘을 너에게 바쳤어. 헤어지려면 정신적 피해 보상으로 1년에 3천만 원씩 2억 4천 내놔.
뭐야, 당신 청춘만 소중해? 그녀의 청춘은 청춘도 아니야?
어디서 거지 같은 게 끼어들어?
거지라니? 여행 중에 가방을 도둑 맞아서 도와줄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건데.
사기꾼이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기꾼이야. 너 정말 닭대가리야?
헤어졌다고 돈 달라고 하는 네가 더 사기꾼 같은데?
가요. 제가 드릴게요.
저기 배도 고픈데 밥도 사주실래요?
얼마나 굶으셨길래.
여기서 아침부터 부탁했지만 아무도 안 도와줬어요. 당신 아니었으면 여기서 노숙자 될 뻔했어요.
이거면 집에 가실 수 있겠죠?
제가 사기꾼이면 어쩌실 거예요?
오늘 제 편 들어줬으니까요. 8년 청춘 개나 줬다고 생각할래요.
믿어줘서 고마워요. 이 은혜 꼭 보답할게요.
내일 동창회 필참. 드레스 코드 체육복.
나만 체육복이잖아. 체육복 아니었어?
진짜 체육복을 입고 올 줄이야.
저 꼴 좀 봐. 사진 찍어야지.
쟤 옛날부터 닭대가리였어. 웨딩 촬영 때 거지 사기꾼한테 돈까지 뜯겼다고.
넌 학창 시절에도 단세포였잖아.
됐어, 이제 그만해. 다정아, 이리 와서 앉아. 조심 좀 하지. 내 손 잡아. 너 여전히 단세포 닭대가리구나. 썩을 년.
저 물에 젖은 닭대가리 좀 봐.
2년 아니었으면 정우랑 8년이나 떨어져 지내지 않았을 거야.
내 청춘을 저런 멍청한 여자에게 바쳤다니.
진정한 운명은 결국 다시 만나게 되어 있지. 저런 멍청한 년은 거지 사기꾼이랑 딱 어울리는 운명일걸.
오늘이 마지막 동창회다.
소희에게 대답하지 못하자
너 미쳤어? 이 옷이 얼마나 비싼 건데 네가 물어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물어내지. 괜찮아?
당신
거지 사기꾼 놈이잖아.
거지 사기꾼? 이 레스토랑은 내 거야. 그 옷값 대신 밥값을 내가 처리하지. 이래도 내가 거지 사기꾼이야?
사기꾼 놈이 겁도 없이 큰 소리를 치네. 매니저?
무슨 일 있으신가요?
저놈이 너희 사장인 척 하고 있어. 빨리 쫓아보내.
사장님, 여긴 왜?
진짜 사장이야.
소개가 늦었네. 나는 주신그룹의 주영홍이다.
세계 10위 재벌가인 주신그룹의 주영호?
너 우리 그룹 계열사 직원이더라?
너는 해고야.
회장님, 제발 용서해주세요. 다정아, 날 좀 살려줘.
손대지 마. 역겨워.
우린 가자. 여긴 쓰레기 냄새가 심하네.
방금 고마워요. 근데 정말 재벌이세요? 할 짓 없어서 거지 흉내 낸 거예요?
같이 해볼래요?
피해보상 달라던 정우가 해고당한 게 통쾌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주시고 정우에게 찌질이라고 해주세요.